기계 딴 거 있어요? 예, 딴 거 한번 바꿔볼게요. <laughs> 기계 왠지 고장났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혹시 모르니까. 예. 기계, 일단, 한번, 요거, 요거대로 가면 안 돼. 예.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지금 우리 스태프분께서 제일 센 단계로 갔어요 라고 <laughs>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똑같은 단계로 조정할게요. 예, 리셋하겠고요. 강하늘 씨 자리해 주시고요. 손 넣고 심박수부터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강하늘 씨 이제 타락 지수를 <laughs> 체크하는 겁니다. 타락 지수. 아, 이거 긴장되는데요. 앞서서 뭐 신하균 씨와 아, 우리 강한나 씨께서는 완벽하게 진실만을 말씀해 주셨고요. 좋습니다. 체크합니다. 역시나 세 가지 질문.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십구 세가 되기 전에 청소년 관람불가 영화를 본 적이 있다. Yes or no?
Yes요.
Yes, yes, yes. 아, 본의 아니게 커밍아웃 하셨어요. 예. Yes. 어우, 진실이야.
아니, 제가 제일 불리한 것 같은데요, 이거.
타락팀이니까, 타락팀이니까. 자, 두 번째 질문 가보, 가보겠습니다. 나의 컴퓨터 직박구리 폴더에는 누구에게도 보여줄 수 없는 사진이나 영상이 있다. Yes or no? No. No! 맞습니다. 어, no예요. 이상한 거 없다. 내 컴퓨터는. 갑니다. 오, 진실이야. Oh my God. Oh my God. 좋습니다. 예. 그런 직박구리 폴더 말고 어떤 폴더에 있어요?
동고비?
아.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술에 취해 절대 공개할 수 없는 흑역사를 만든 적이 있다. Yes or no?
<laughs> 이거 yes요.
Yes!
Yes 있죠.
어. 절대 공개할 수 없는 흑역사를 만든 적이 있다. 디디디디디디. 오, 진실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자, 아, 이렇게 돼서 타락팀도 삼십 점 획득해서 현재 스코어 사십 대 사십 대 사십입니다. 세 분, 세 팀 모두 축하드립니다. 예. 아, 예, 예. 아, 네. 잠시만요. 예. 제가 잘 안 보여서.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감독님 한번 해보실까요? 감독님. 감독님. 재미로, 재미로. 이것도 경험이 쉬, 쉬운 게 아니니까. 감독님 한번, 예, 재미로. 예. 알겠습니다. 리셋. 일단 심박수 한번 체크하고요. 그냥 번외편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감독님. 예. 배우분들은 진실만을 말씀해 주셨고. 가겠습니다.
직박구리요? 예. 감독님이 뭔들 안 보셨겠습니까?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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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예. 자, 질문 드립니다. 순수의 시대 오백만 관객 이상의 흥행에 자신한다. Yes or no? Yes. Yes! 갑니다. <laughs> 아, 이거 거짓말이면 어떡하냐. <laughs> 이거, 이거 잘못되면. 오, 진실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독님 한번, 한번 재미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우분들의 캐스팅 백 퍼센트 만족한다. 하나, 둘, 셋.
Yes.
Yes, yes, yes. Yes, yes 갑니다. 어, 진실이에요, 진실이에요. 알겠습니다. 감독님 정말 진실만을 말씀하시나 보네요, 원래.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한 가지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아, 연출을 좀 잘하는 것 같다. 하나, 둘, 셋.
Yes.
Yes, yes, yes. <laughs> 아니, 진실부터가 이렇게 재밌어 버리면 어떡하죠? 자, 어, 진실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독님 왕자병. <laughs> 아니, 농담이에요. 예. 자, 아무튼 감독님까지 모두 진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절대 기계 고장난 거 아니고요. 저희 리허설 할 때 해봤는데 어, 굉장히 세게 나왔는데도 배우분들이 다 진실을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예, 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장면은 안 나왔습니다. 예. 자, 아무튼 우리 매혹팀 몇 점이죠?
사십 점!
순수팀 몇 점? 그리고 타락팀 몇 점? 사십 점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그래도 우승팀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 아주 과학적인 방법, 과-, 거짓말 탐지기보다 더 과학적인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로 결정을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준비되셨습니까? 강하늘 씨에게 응원의 박수!
남자는 주먹이다!
신하균 씨에게 응원의 박수! 강한나 씨에게 응원의 박수! 갑니다. 세 분. 자, 자, 다 같이 우승팀을 위해서 과학적으로 가위바위보!
남자는 주먹!
오늘의 우승팀 매혹팀 축하합니다. 우리 주장 강한나 씨 관객분들에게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오늘 이렇게 보러 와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팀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또 홍일점이고 이렇게 여배우가 대접을 받고 우승하는 게 좋은 거예요. 예. 자, 그렇다면요, 우승팀 우리 매혹팀의 어, 관객 번호를 저희가 추첨 화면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나왔어요, 나왔어요. 추첨을 통해서, 자, 추첨을 통해서 정리를 제가 좀 해드릴게요. 강하늘 씨부터 이제 감독님까지 총 네 분이 추첨을 하면은 네 명이 무대 위로 올라오시는 거죠. 아주 순수한 선물 꾸러미와 함께 특별한 스킨십 네 개 중에 하나를 뽑으면 돼요.
예. 자, 네 명. 우리 또 매혹팀이 인원수가 가장 적은 것 같은데 경쟁률은 그만큼 좀 낮아지겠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부터 한번 추첨해 주실까요? 자, 매혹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발표해 주시죠, 직접. I.
예, I열 십오 번.
I열 십오 번 어디 계십니까? 손 들어주세요. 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조금만 서둘러서 나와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강한나 씨. 역시나 매혹팀 중에서 우리 주장이시죠? 발표해 주시죠.
F열 이십 번.
에프 이십 어디 계십니까? 손 들었나요? 저희가 조명 때문에 안 보여요. 네, 손 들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나와주세요. 에프 이십, 네, 에프 이십 어디죠? 아, 예, 고맙습니다. 신하균 씨 추첨합니다.
네, C열 십팔 번이요.
오, C열의 십팔 번. 아, 축하합니다. 예. 어, 발음이 굉장히 세셨어요. C열 십팔 번, 예. <laughs> 좋습니다. <laughs> 강하늘 씨. 아, 우리 타락팀은 좀 아쉬울 수 있겠지만
B열의 십일 번이요.
B열의 십일 번. 어, 축하드립니다. 남자분이에요? 어, 남자분이에요? 어, 강하늘 씨가 팬서비스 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까, 예. 자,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한 분씩 한 분씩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I열 십오 번 무대 위로 모실게요. 자, 네. 잠시만 좀 이쪽으로 한번 모실게요. 예, 예. 어디서 오신 누구십니까?
인천에서 온 강주였습니다.
영화 어떻게 보셨어요?
재미있게 봤어요.
재미있게 보셨어요? 예. 감독님께서 뽑아주셨기 때문에 감독님과 스킨십을 하는 거예요. 네 개 중에 하나 골라주시죠. 골루, 아이고, 고르고 뜯어서 직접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걸까요? 아니, 그 뜯으라는 게 예쁘게 뜯으라고 막 뜯으라는 게 아니라. 자, 갑니다. 타락 터치. 다 같이 강강술래입니다. 뭐냐면요, 이분이 가운데 계시면 네 분이 이분을 둘러싸고 강강술래 해주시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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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자리해 주시고요. 타락 터치입니다. 타락 터치. 이게 네 분이 강강술래. 네, 둘러싸시고 조심하세요. 조금 더 가까이 가까이 붙어서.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강강술래, 강강술래. 한 바퀴만 더. 강강술래. 다 같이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다 같이. 우와!
Good job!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물, 선물. 선물 어디 있어, 선물. 예. 자, 선물은 제가 직접 나눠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계속해서 강한나 씨가 뽑은 에프 이십 번 무대 위로 모실게요. 예. 자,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아, 아주 부끄러워 하시는데. 네, 어떤 분의 팬이십니까? 아, 신하균 씨, 알겠습니다. 강한나 씨가 뽑아주셨기 때문에 강한나 씨와 스킨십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개 중에 하나 골라주시죠. 좋습니다. 발표할까요? 아, 너무 떨리죠, 지금. 예. 떨려요, 예. 떨려서 그런 게 아니라 귀찮아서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저걸 옆에 보냐?
매혹터치, back hug! 좋습니다. 자, 자리해 주시고 이렇게 앞으로 서주세요. 앞으로. 예. 강한나 씨께서 뒤에서 이제 back hug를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되게 창피하게 이거 들고 서 있는 거야. 사진 설명하는 거예요. 자, 강한나 씨 back hug 한번 가실까요? 알겠습니다. 예. 자, 강한나 씨 뽑아주셨으니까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신하균 씨도 한번 해주세요. 팬이시니까. 예. 와. 강하늘 씨도 한번 해주세요. 강하늘 씨도 한번. 예. 아, 좋습니다. 감독님도 한번 해주세요. 감독님도 한번 해주세요. 감독님도. 감독님도 한번 해주세요. 갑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선물 역시 받아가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계속해서 신하균 씨가 뽑으셨던 분, 세 번째 분 무대 위로 모실게요. 자, 이제 스킨십 쪽지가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예. 잠깐만요. 아직, 아직. 잠깐만요. 기분 어떠세요, 지금?
저 너무 좋죠.
너무 행복하시죠? 오늘 어떤 배우 보러 오셨습니까?
저요? 저 다 보러 왔어요.
아, 보러 오셨군요. 장혁 씨 팬이군요. 알겠습니다. 자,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주시죠. 좋습니다. 뭘까요? 보여주세요. 순수 터치, 수줍은 악수입니다. 예. 우리 신하균 씨와 함께 이 무대 위로 잠시 가운데로 모셔서 아주 서로 수줍게, 굉장히 수줍게 악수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수줍다가 갑자기 돌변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란 게. 예. 일단 수줍게 한번 악수합니다. 하나, 둘, 셋. 여기서 끝나나요? 어떡하나요? 우리 팬분께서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요? 뭐라고? 아니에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부끄러워요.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신하균 씨가 그러면은 안아주세요.
주세요. 예, 팬분이시니까 가볍게. 어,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강, 아, 강하늘 씨 팬이구나. 강하늘 씨 팬이구나. 안아, 안아주세요, 살짝. 예. 아, 고맙습니다. 강한나 씨, 강한나 씨랑도, 강한나 씨랑도, 예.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아, 선물, 선물, 맞아요. 선물 제가 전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 강하늘 씨가 뽑은 우리 남성 팬분 무대 위로 모실게요. 오, 남성 팬입니다. 이쪽으로. 어서 오세요. 예. 네, 영화 어떻게 보셨습니까?
완전 재밌었습니다.
완전 재밌었습니다. 아, 네.
예상보다 재밌었습니다.
아, 예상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고편은 아, 안 보고 왔거든요, 제가. 이름 대충 스토리만 듣고 왔습니다. 근데
그래요. 그 별 특별한 기대 안 하고 봤더니 너무 재밌더라.
네, 그랬습니다.
몇만 정도 갈 것 같다고 보십니까?
칠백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칠백만. 근거는, 근거는?
어, 가, 일단 배우분들이 전부 감독님들이 잘 뽑으셨어요, 일단. 그래서 일단 감독, 배우분들 이름만으로도 칠백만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분에게 박수 한번 일단 주시고요. 자, 하나 남았어요. 예, 직접 한번 공개를 해주시죠. 우리 강하늘 씨와의 스킨십, 어떤 스킨십이 나올까요? 보여주세요. 야망터치 품 안에 가두기! 하늘 씨, 요거 아까 자켓 입으시고 요 품 안에 이분을 가둬주시면 돼요. <laughs> 아, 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강한나 씨 대신 원했던 거 아니에요?
저를 포함하신 그래도 저를 포함하신 강하늘 씨가 해주신 게
어, 강하늘 씨가 해주는 게 낫다. 좋습니다. 자켓을 한번 입어주시고 그 안에 이분을 가둬버립니다. 그냥 제대로 가둬버려요, 그냥. 예. 그 영화 속에서 잘 가두더구만 아까. <laughs> 강하늘 씨 영화 속에서 잘 가뒀더라고요, 아까. 예. 자, 갑니다. 우리 남성 팬과의 팬 서비스 달려가시고요. 강하늘 씨 가둬주세요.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대단합니다. 자, 선물 드릴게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순수의 시대 만세 한번 외쳐주세요.
순수의 시대 만세!
고맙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행운의 당첨자 네 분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아주 그냥 열정적으로, 예, 정열적으로 여러분들이 또 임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어떠셨습니까? Shin Ha-kyun 씨?